예를 들면 한국 국적 취득이나 한국에서 일을 하기 위해 비자를 얻을 목적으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더 최악인 건, 안녕하세요, 베일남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결혼에 대한 한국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무슨 일이든 빠르게 결론을 보고 싶어하는 빨리빨리 문화를 다들 아실 거예요. 이 문화적 성향 때문에 한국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선진국으로 갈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선 다들 이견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성향이 인간관계에서도 심지어 연애에서도 적용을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문제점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답답한 게 싫어서 빠르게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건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런 성격 때문에 베트남 여성을 만날 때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크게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여행이고요. 두 번째는 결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중 결혼을 생각하는 한국 남성분들은 보통 몇 번 만나보고 마음에 들면 우리 진지하게 결혼 생각해보자 라는 말을 비교적 굉장히 쉽게 꺼냅니다. 실제 베트남 결혼업체에서 하는 중매 결혼 방식을 보면 한두 번 만나고 마음에 들면 바로 다음날 결혼식을 올리잖아요. 근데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발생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한국 국적 취득이나 한국에서 일을 하기 위해 비자를 얻을 목적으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더 최악인 건 결혼 전부터 고가의 예물이나 지참금을 요구하고요. 결혼 후에도 본인 혹은 친정 가족의 병원비, 사업자금, 집보수 비용 등 다양한 명목으로 지속적인 금전 지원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지금 유튜브에서 국제결혼 조금만 찾아보면 죄다 베트남 여자는 가정적이고 일본 여자는 배려심이 많고 필리핀은 이렇고 어 뭐 태국은 저렇고 등등등 죄다 행복하대요. 아니, 인구가 얼마나 많은데 그 모든 사람이 착한 여자이겠어요? 착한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도 어디든 꼭 있길 마련인데 너무 행복한 상상만 하면서 아무 정보 없이 국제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국제결혼 관련 댓글을 보면 나는 지금 일 때문에 시간도 없고 평소에 너무 바빠 죽겠고 베트남 여자를 언제 만나서 알아보고 언제 만나서 연애하냐, 그럴 시간 없다, 그러면 어쩌라는 거냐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뭐 복불복으로 사람 만나셔야죠. 무슨 어느 정도 시장에 검증된 물건 같은 거 사오는 것도 아니고 결혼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건데 한두 번 만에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게 이상하지 않나요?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국제 결혼을 알아보시기 전에 꼭 그 나라의 문화를 오랜 시간 많이 알아보시고 최소한 내가 만나려는 여자의 성격이나 지인들, 친척들, 그리고 각종 서류 등 꼼꼼히 체크하시고 잘못된 선택하지 않도록 꼭 오랜 기간 알아보시고 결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빨리빨리 문화는 우리에게 굉장한 국가적 발전을 가져다 주었지만 베트남 연애에서는 뭐 베트남 연애뿐만 아니라 국제 결혼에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세요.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국제 결혼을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어, 꼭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